어, 아유, 참아요. 어. 자, 자. 이제, 어, 괜찮아. 노리는 잘 있는데.
어.
어? 소리? 어, 소리.
이즈.
어, 이즈. 어, 소리. 어, 소리. 소리 맞아, 근데.
소울이 맞아.
라온이도 조용하네.
아, 라온이 방금 뭐 조그맣게 울었어. 소울아. 아이고, 우리 새집 가요.
좀만 참아. 1시간 걸리니까. 내가
뭐가?
노라. 어, 소리. 어, 노라. 어, 노을이. <laughs> 억울했어.
어,
어, 노을이. 어, 슬펐어. 어, 금방 갈게. 좀만 참아, 좀만 참아. 이제 5분 남았어, 5분. 맞지? 어, 그래. 좀만 참아, 이지야. 알지, 이지? <laughs> 대답. 너 평소 때 대답도 안 하더니 이럴 땐 대답 잘하나.
땅.
나왔습니다. 예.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소울이네.
노리.
<laughs> 소리가 샀구나.
아, 소리야 샀다.
<laughs>
어떡하지? 이거 싼 걸 빼야 되겠다.
응.
됐나? 아이고.
얼굴이 안 나와, 안에서.
낯선 곳이라서 그런가 봐. 자, 이제 다 왔어. 일로. 야, 이죠? 응? 뭐야? 소리야. 아이고, 무서워서 우리 소리. 야, 괜찮아. 일로 나와도 돼. 무서웠어? 응? 무서웠어? 나온이 여기 있네. 나온이. 나온이. 이게 괜찮은데야. 우리 이제 이사 온 집이야. 괜찮아. 일로 와. 괜찮아, 괜찮아. 나온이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예. 괜찮아. 나온이. 괜찮아. 그래서 우리 나온이. 이즈 노리 나온이나 나온이나 일로 우리 나온이, 귀염둥이 나온이. 아이고, 우리 나온이 벌써 적응 다 했네. 응? 우리 나온이 적응 다 했어요? 응? 응. 나온이. 응, 나온이. 응? 응, 응. <laughs> 알았어요. 이 방 먼저 적응해야겠다, 그치? 나가고 싶어? 나갈 거야? 응? 나갈래? 나갈 거야? 응? 나가도 돼. 문 닫아놨어. 응? 응? 여기 어디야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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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? 아저씨 청소하고 있었어요. 불 켜줄까? 응? 신기한 게 많아? 아니? 다른 애들 다 숨었는데? 나온이만 돌아다니. <laughs> 응? 소리도 나왔네? 소리. 응? 나온이. 응? 소리. 응? 어, 왔나 보다. 켄치. 숨었네. 어디? 어디? 어디 가요? 어디 어디 어디?
잠시만요.
소리. 어휴, 무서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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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소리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소리 일로 와. 일로 와, 나가자 나가자. 무서웠어. 나가 나가. 일로 와 일로 와. 일로 와. 소리 일로 와. 거기 있을 거야?
수리야, 나 수리, 일로 와, 괜찮아, 일로 와. 그래, 일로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방으로 들어가자. 방으로. 방으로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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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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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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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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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. 그래. 소리. 소리. 나가자, 소리. 나가자. 나가자. <laughs> 소라, 나가자. 소라 안 나갈 거야? 안 나가, 여기 있을 거야? 여기 있으면은 안 돼. 일로 와. 아이고. 여기. 자, 가서. <laughs> 응? 그래도 배는 고파. 응? 밥 먹어. 나와라.
나중에 도전 한번 다시 하세요.
우리.
웃겼어? 예.
이게 누구야? 거기도 뭐해? 있지? 소리. 거기서 뭐해? 응? 무서워? <laughs> 뒤에 마주보고 있어. 뽀뽀하겠다 그러다가, 응? 있지? 있지? 나오니? 나오나? 나오니? 응, 나오니? 나오니? 우리 나오니? 나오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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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니. 예돌이.